지난번에 본 적그리스도의 이름은 첫째, 적그리스도이며 둘째, 짐승이며 셋째, 왕이었습니다. 오늘은 그 외에 또 다른 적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넷째, 적그리스도의 이름은 작은 뿔입니다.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, 작은 뿔이란 로마를 상징하는 넷째 짐승의 일곱 머리에 달린 열 뿔 사이에서 올라온 또 하나의 뿔을 말합니다. 결국 이 작은 뿔은 먼저 열 뿔 중 세 개의 뿔을 넘어뜨리고 그 후 나머지 일곱 뿔도 장악하여 온 세계의 주도권을 잡는 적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. 현실적으로 말하면 열 뿔이란 곧 재생할 로마 제국을 구성하는 EU 10개국의 10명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. 다니엘서 7장 24절에서는 그 열 뿔이 이 나라 곧 로마에서 일어날 열 왕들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다니엘서 8장 9절에도 작은 뿔이 나옵니다. 그때의 작은 뿔은 수염소의 네 뿔 사이에서 올라온 뿔을 말합니다. 여기서 수염소는 헬라이며 네 뿔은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후에 나누어진 네 나라입니다. 그 사이에서 작은 뿔이 나왔다고 하였는데 그가 바로 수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입니다. 그 역시 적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. 안티오쿠스가 저지른 악행들은 장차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하는 짓을 보여준 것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지난 칼럼 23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섯째, 적그리스도의 이름은 멸망의 아들이며 불법의 사람입니다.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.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당하지 말라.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러지 아니하리라.
여기서 적그리스도를 불법의 사람이며 멸망의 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는 불법을 저지르다가 결국 불못으로 들어가는 멸망의 아들, 곧 사탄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불법이란 무엇입니까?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법을 어기는 것이 아닙니다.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, 곧 진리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반대로 가르칩니다. 그리고 다른 복음, 다른 예수를 제시하며 진리를 꼬부리고 귀신의 가르침, 즉 이단의 사상을 퍼뜨리는 것을 말합니다. 계시록 22장 15절에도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, 곧 불못에 있으리라고 하였습니다. 여섯째, 적그리스도의 이름은 무저갱의 사자이며, 일곱째, 적그리스도의 이름은 황충들의 임금입니다. 적그리스도가 무저갱에서 올라옴으로 무저갱의 사자라고 하였으며, 황충들을 데리고 올라옴으로 황충들의 임금이라고 하였습니다. 이 두 가지 이름은 계시록 9장 11절에 한꺼번에 나옵니다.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. 적그리스도는 현재 무저갱에 있습니다. 그리고 장차 황충들을 데리고 무저갱에서 올라와 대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. 계시록 9장 1절에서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2절에서 무저갱이 열리며 3절에서 황충들이 올라오고 4, 5절에서 5달 동안 사람들을 쏘게 될 것입니다. 그때 적그리스도는 그 황충들의 임금으로서 그들과 함께 올라오는 것입니다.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때 전 3년 반이 시작되며, 적그리스도가 무저갱에서 올라올 때 후 3년 반이 시작됩니다. 그러나 결국 계시록 19장 20절에서 적그리스도는 동방에서 모아온 2억의 군대로 예루살렘을 침공하다가 지상 재림하시는 예수님께 잡혀 거짓 선지자와 함께 불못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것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부릅니다. 다시 설명하면 적그리스도는 약 2000년 전에 이 땅에 살아있다가 지금은 무저갱에 갇혀 있습니다.
그리고 후 3년 반 대환란이 시작됨과 동시에 무저갱에서 올라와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키고 결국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때 거짓 선지자도 적그리스도와 함께 잡혀 불못으로 떨어질 것입니다. 계시록 17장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. 내가 본 짐승은 첫째, 전에 있었다가, 둘째, 시방은 없으나, 셋째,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, 넷째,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라. 다음번에도 적그리스도의 나머지 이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샬롬.